오! 오, 나왔다. 바로 나왔다.
오케이.
개꿀? 그리고 이게 MP5K 최대 장점이 그거예요. 그냥 대탄 없어도 이제 장탄수가 30발이 된다는 거. 벡터는 19발이잖아. 그냥 한 번 오버샷 나면은 바로 미스니까. 오토바이? 아, 이거 지금 가긴 늦긴 했는데. 쌍란이네? 이거 그러면은 한번 도전? 하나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? 오늘 하루 종일 조라라는데 한 번 더 죽으면 뭐 어때? 오, 오, 오!
오케이.
잠깐만, 야, 너 어디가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디가? 오! 그만. 제발. 딱! 오! 피했어. 개라성, 너 거기 있어라. 딱 있어라, 너. 후. 배율만? 제발 진짜 배율만. 배율하고 대탄하고 7탄하고. 야, 나 이거 날아갔니? 아, 제발 미안해요. 아, 한 번만. 야, 나 배율 못 먹었어? 이거 배율 없었나? 제 4배 있었던 것 같은데? 아니야, 사는 게 중요해. 산 게 중요하다. 배율이 뭐가 필요하니? 살았으면 됐지. 아, 아까워요. 4배 아까 먹었으면 됐는데.
조금 더 붙였어야 됐나? 올 때를 좀 더 기다렸어야 됐나? 아, 저거를 먹긴 먹어야 되는데. 아, 연막이 없는데? 근데? 6배율 나이스. 아, 이러면 루인스가 엔딩이네? 아, 아직도 이 자기장이 13명이나 남았어? 일로 오고요. 들어가시고요. 이러면 됐어. 이러면 뒤쪽 완전 끊었죠? 집 쪽도 없고. 여기. 오! 갈 뻔했어. 큰일 날 뻔했어. 완전 사고 날 뻔했어. 하나 넘어갔다. 이러면 1대1 남았어요.
오, 저 친구도 아웃 서클? 저도 아웃 서클? 저는 연막이 없습니다. 근데 이제 어떻게 나올까요? 7초. 자, 연막 fake. 오호, nice!
Here we go.
I'm invincible. Nobody gonna bring me down.